여기 보이시면 요새 동네에서 제일 뜨거운 감자가 이 땅이거든요. 보이시죠? 명문고 유치 공약 이행하라. 전농 답십리 고등학교 추진위 검색. 아, 이게 좀 높은 봉이 있었으면 저 위에서 보여드리면 되는데, 이게 보이시려나요? 저 안쪽의 모습이? 오, 이게 뭐 아마존이네. <laughs> 여기가 사실은 그 전농 7구역, 그러니까 저쪽 래미안 크레시티하고 같이 재개발이 시행된 부지인데, 공사 당시에는 현장 사무소 같은 것들이 있었던 곳이고요. 원래 계획은 이쪽에, 저쪽은 아파트가 들어서고 이쪽은 학교시설 그리고 문화시설이 입주하기로 돼 있던 부지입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여기부터는 이제 문화부지이고, 아빠 친구들이랑 헤어지기 싫어요. <laughs> 어이, 자극적이네. 여기는 학교 부지이고 해서 넓이는 제가 정확히는 모르는데 한 제곱미터로 따지면 한 2만 제곱미터? 평수로 따지면 한 6,000평이 좀 넘는 진짜 넓은 부지예요. 그래서 재개발 당시에는 이쪽에 학교 또는 학교 부지에는 학교, 저쪽 문화부지에는 도서관이나 문화회관 같은 것들이 입주하기로 되어 있었는데, 보이시죠? 학교를 새로 세우고 이전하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보시면, 그러니까 예전에 보면 그 자유한국당 전 대표, 그 대선 주자였던, 대선 후보였던 홍준표 씨가 왜 경남지사였잖아요. 네, 경남지사로 내려가기 전에 서울에서 국회의원 했을 때 지역구가 바로 여기였어요, 동대문. 그래서 선거할 때 이렇게 현수막 같은 거 걸어놓은 거 보면 뭐 동대문의 큰 인물 홍준표 이래가지고 <laughs> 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확실치 않네요. 그때 이제 내세웠던 주요 공약이 뭐냐면, 이제 이쪽에 고등학교 같은 것들이 마땅히 없으니까 요런 부지에 특목고, 명문고를 이주시키겠다, 들여오겠다, 세우겠다 라고 하는 게 공약 사항이었거든요. 이제 뭐 그게 실현되진 않았지만 그 이후부터 선거할 때마다 이쪽 공약 1순위였던 것 같아요. 이제 특목고는 사실 새로 세워봤자 지역에 직접적인 이득이 되진 않으니까 일반계 공립고등학교를 이쪽에 세우겠다라고 하는 게 주요 공약사항이었죠. 보이시죠? 사탕 발림 공약으로 피해보는 교육특구. 그래서 고등학교를 유치를 하겠다고 뭐 국회의원 선거, 구청장 선거, 시의원 선거, 선거 있을 때마다 공약 제1순위로 나왔는데 그게 지금 잘 안 되고 있죠. 그러니까 학교를 세우려고 하면 예산이 투입이 돼야 되는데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학생이 뭐 50명, 100명 다닐 걸로 예상되는데 학교를 세울 수는 없으니까 어느 정도 학생들이 꾸준히 유지가 된다는 보장이 있을 때 계획이 설 때 이제 학교를 세울 수가 있는데 이 기준이 있나 보더라고요. 서울시 교육청 기준이 학급당 28명인가? 뭐 어쨌든 그 정도 이상의 학생들이 꾸준히 진학을 해서 다닌다는 보장이 있을 때 학교를 세울 수 있다. 사실은 뭐 맞는 거죠. 세금이 투입되는 부분인데 무조건 학교를 세울 수는 없으니까. 근데 교육청에서는 그 기준에 이쪽이 미달이 된다고 판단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학교를 새로 세우는 거에 대해서 교육청에서 반대를 하고 있고, 동대문구에서는 학교 세우는 게 안 되면은 다른 곳에 있는 사립학교를 이전을 하겠다 해서, 왜, 아휴, 파란불이다. 사직터널 넘어보시면 대신고등학교라는 학교가 있는데 아시려나 모르겠네요. 그쪽에 있는 학교를 이전을 하겠다고 학교 측하고 어느 정도는 꽤 이야기가 진척이 됐었는데 교육청에서는 이전도 안 된다. 왜? 학생이 없으니까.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사실 이쪽으로 입주할 때 저쪽에 고등학교가 생긴다는 걸 계획으로 듣고 이제 입주를 한 건데, 뭐 교육청과 뭐 구청과 사이에서 이제 이야기가 자꾸 안 맞고 진척이 없으니까 계속 불만이 있다가 이제 내년 선거를 앞두고 본격적으로 저렇게 플래카드도 붙이고 요구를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여기 원래 계획했던 대로 학교 안 세워주면 표로 심판하겠다. 근데 이쪽에 사실 여기 보시면 중학교나 초등학교나 아파트 단지 주변에 있긴 한데 고등학교가 좀 애매하긴 해요. 저기 청량리 떡정교 사거리 너머에 청량고등학교가 하나 있고요. 저쪽 장안동 쪽에 휘봉고등학교가 있고, 저기 저쪽에 저 멀리 아파트 너머 산 보이시나요? 저 너머에 휘경여고 여자고등학교는 있어서 여학생들은 좀 그나마 난데 남학생들이 갈만한 학교가 마땅치가 않습니다. 저쪽 신설동 쪽에 대광고가 있긴 한데 거기는 자율형 사립고, 저쪽 경희고도 자율형 사립고인데 재지정이 됐나 모르겠네요. 뭐 어쨌든 저쪽 장안동 쪽에 동대부고 뭐 요 정도인데 사실 가까운 고등학교가 없는 게 불만이 될 수는 있죠. 그래서 학교를 세워달라고 하는데 원래 계획대로 교육청 입장에서는 학생 수가 안정적으로 확보가 되긴 어렵다라는 주장 하에 거기에 대해서 좀 어렵다고 난색을 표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합의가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동네에서는 저희 꽤 뜨거운 감자, 선거를 앞두고 아마 좀 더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되겠죠. 나중에 어떻게 결론이 날지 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결론이 잘 날지. 야, 저기는 어떻게 딱 재개발 사이를 피했네요. 저기도 옛날 된 집들이 좀 보이죠? 저쪽은 한성실업이 있던 자리인데 답십리를 할 때 좀 뭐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희가 대기업 중에 유명했던 대기업 대우가 있죠. 대우를 세운 분이 김우중 씨. 김우중 씨가 대학 졸업하고 첫 사회생활을 시작한 곳이 바로 여기 한성실업입니다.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나중에 이야기를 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그 2000년대 중반 이후, 중후반 이후 뉴타운 바람 불었을 때, 뉴타운 바람 불 때 여기도 확 개발이 돼가지고 지금은 와, 아파트가 <laughs> 어마무시하죠. 저쪽은 지금 보이시나요? 가까이 가면 더 잘 보이겠지만 롯데캐슬이 지금 들어와 있고요. 전농동, 전농1동 한복판에 개발이 됐습니다.